안녕하십니까, 독사조교입니다. 이번 영상은 오레하 프라바사 공략 영상으로 보스별 메커니즘과 중요 패턴들을 정리해보았습니다. 먼저 첫 번째 보스, 화가 난 모구로 대장입니다. 모구로 대장은 비교적 쉬운 편이며 몇몇 패턴들만 조심한다면 무난하게 클리어할 수 있는 보스입니다. 모구로 대장은 일반 phase와 화염지대 phase로 나눌 수 있으며, 화염지대 phase에서는 모구로 대장을 중심으로 안전지대가 형성되며 밖으로 벗어나게 되면 지속적으로 화상 데미지를 입게 됩니다. 모구로 대장은 자신을 강화하는 강력한 무기라는 버프를 가지고 있는데, 자신의 공격력이 증가하고 타격 시 공격자들에게 충격 여파라는 디버프를 중첩시키며 삼중첩이 쌓일 경우 뇌진탕에 빠져 기절 상태가 됩니다. 강력한 무기 버프는 누적 무력화를 통해 제거할 수 있는데, 무력화는 일반 phase일 때만 가능하며 화염지대 phase로 넘어가게 되면 무력화 면역 상태가 되어 버프를 해제할 수 없게 됩니다. 화염지대 phase는 모구로 대장 체력이 15줄 미만으로 줄어들면 시작하며, 그 전까지 무력화하지 못한다면 화염지대가 끝날 때까지 버프를 해제할 수 없게 됩니다. 버프를 해제 못한다고 해서 공략을 못하는 것은 아니나 난이도가 올라가는 만큼 최대한 화염지대 phase로 넘어가기 전까지 보스를 무력화하여 버프를 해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 버프는 토템 소환으로 인한 버프인데, 일정 시간이 지난 후 모구로 대장은 토템 3개를 소환하며, 토템이 소환되면 토템의 개수만큼 모구로 대장의 공격력은 증가하고 공격자들은 감소하게 됩니다. 버프와 디버프는 토템이 지속되는 동안 유지되며, 토템을 파괴하면 버프와 디버프는 사라지지만 토템을 파괴한 공격자는 약 5초 뒤 감금 상태가 되기 때문에 토템을 파괴한 뒤 안전지대에서 파티원들로부터 감금을 해제한 후에 진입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 모구로 대장의 중요 공격 패턴입니다. 보스가 짧은 포효 후 소용돌이 공격을 사용하는데, 피격 시 경직되며 강력한 무기 버프 상태에서는 삼중첩 기절을 조심해야 하고, 화염지대 phase에선 도끼로 내리찍는 모션이 추가되기 때문에 안전지대 밖으로 회피 후 진입해야 합니다. 눈이 번쩍이며 왼손으로 가슴을 치는 모션을 취하는데, 이때 타격하게 되면 반격기가 발동되어 도끼로 땅을 내리찍어 넓은 범위에 강력한 공격을 가하기 때문에 반드시 숙지해야 하는 패턴입니다. 모구로 대장의 피자 패턴은 총 7회 공격하는 동안 패턴이 변화하는데, 피하기는 어렵지 않으나 피자 패턴에는 딜을 중지하고 무빙에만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변하는 순서는 작은 조각 2회, 큰 조각 2회, 180도 1회, 270도 1회, 마무리 순입니다. 모구로 대장은 반격 패턴만 조심한다면 무난하게 클리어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보스 광기에 잠식당한 알비온입니다. 알비온은 세 가지 형태가 존재하며 토속성, 뇌속성, 광폭화 상태로 나눌 수 있습니다. 알비온은 형태별로 각각의 다른 공격 패턴들이 존재하며 형태 강화 시 공격 패턴이 추가되고 광폭화 상태에서는 모든 공격 패턴을 사용합니다. 알비온은 첫 조우 시 토속성과 뇌속성 중 무작위로 시작하며 하드인 경우 강화된 상태로 시작합니다. 각각의 형태는 알비온의 channeling을 무력화하지 못하면 강화되는데 channeling의 무력화 수치가 높기 때문에 무력화가 낮은 조합이라면 회오리 수류탄이나 점토 수류탄, 무력화가 높은 조합이라면 화염 수류탄으로 딜을 더 넣어주는 것이 좋으며 알비온의 channeling은 데미지 반감이 없기 때문에 주력기를 모두 사용하여 딜을 최대한 많이 넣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강화된 알비온은 추가적으로 광역 패턴이 추가되며 토속성은 광역 할퀴기, 뇌속성은 3회 피격 시 감전되는 장판 패턴이 추가되는데 강화된 알비온은 누적 무력화를 통해 강화 버프 해제와 형태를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알비온은 주기적으로 광대를 소환하고 2분 주기로 형태에 따라 바뀌는 특수 패턴, 체력이 12줄 이하일 때 사용하는 고정 패턴이 있습니다. 광대는 지정된 타겟에게 다가가 5초간 암흑 상태로 만드는 광역기를 시전하는데 타겟으로 지정된 공격자는 머리 위에 표식이 생성되며 표식이 없는 파티원들이 광대를 제거하면 간단히 넘길 수 있습니다. 알비온은 2분 주기로 속성에 따라 특수 패턴을 사용하는데 토속성의 경우 할퀴기 기억 패턴으로 중앙의 안전지대에서 순서대로 생성되는 할퀴기를 기억하고 안전지대로 이동하여 할퀴기 공격을 피해야 합니다. 뇌속성의 경우 경직 장판과 감전구체를 피해 안전지대로 모든 파티원이 이동해야 하는데 안전지대는 무작위 장소에 생성되며 한 명이라도 안전지대에 도착하지 못할 경우 전멸하게 되며 총 3회 사용하기 때문에 상당히 까다로운 패턴입니다. 특정 패턴이 어렵다면 무력화로 인한 속성 변화를 이용하여 8분이 되기까지 원하는 속성으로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알비온의 체력이 12줄 이하가 되면 고정 패턴을 사용하는데 알비온이 중앙에 몸을 웅크린 뒤 날개 사이로 별의 형상을 띄우고 공격자들은 같은 형상의 자리로 이동하여 광역 공격을 회피해야 합니다. 형상은 획이 다른 세 가지의 별 모양이며 바닥의 위치는 알비온과 점점 멀어지게 됩니다. 바닥은 10시, 1시, 5시, 7시 방향에서 생성되며 공략 전 준비 상태에서 자리를 정한 뒤 진입해야 우왕좌왕하지 않고 패턴을 클리어할 수 있으며 패턴이 종료되면 알비온은 광폭화하여 모든 속성 공격을 사용합니다.
다음으로 알비온의 속성별 주요 공격 패턴입니다. 도넛 형태의 공격 범위가 형성되며 차징이 끝나면 꼬리를 360도 돌리며 공격하는데 모든 형태에서 사용하며 다른 공격들과 연계 시 피하기 까다로울 수 있습니다. 전진하며 할퀸 뒤 꼬리를 휘두르는 기술로 할퀴기를 사용한 손의 반대 방향을 제외한 모든 범위로 꼬리를 휘두르기 때문에 피하기 상당히 까다로운 기술이며 모든 형태에서 사용하는 기술입니다. 와플 모양의 바닥이 생성되며 할퀴기를 사용하는데 첫 공격에 맞게 되면 경직되어 후속타에 노출되기 때문에 알비온의 정면에 있다면 주의해야 합니다. 알비온이 뒤로 고개를 돌린 뒤 뒷발차기를 사용하는데 모션이 빠르고 강력하기 때문에 백 어택을 노리는 직업군이 가장 주의해야 하는 기술입니다. 알비온이 날아올라 날개짓을 하며 좌우로 토속성 공격을 가하는데 근접해 있으면 쉽게 피할 수 있습니다. 알비온이 날아오른 뒤 대상을 중심으로 세 번의 할퀴기 공격과 함께 낙하하는 기술로 낙하 타이밍이 빠른 편이기 때문에 원형의 바닥이 생기기 전 미리 이동하거나 이동기를 사용하지 않으면 피하기 까다로운 기술입니다. 알비온 주위로 파란 바닥이 생기며 번개가 떨어지고 알비온 또한 정면으로 번개를 발사하는 기술로 피하기는 어렵지 않지만 여러 기술들과 함께 사용하며 피격 시 강력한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조심해야 합니다. 피자 형태의 장판이 공격자들의 발밑에 생성되어 광역 공격을 하는 기술로 파티원들은 산개하여 피해를 최소화해야 합니다. 알비온이 뒤로 도약 후 전방에 여러 개의 번개 공격을 하는 기술로 알비온이 날아오르면 즉시 알비온의 측후방으로 이동하여 공격을 회피해야 합니다. 알비온은 광폭화 phase에서 모든 속성의 패턴들을 사용하는 타임 어택 구간이기 때문에 패턴들을 숙지하여 생존하는 것이 공략의 핵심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독사조교였습니다.